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길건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조직검사한 지 한 2달 정도 지났어요. 오늘 그동안 그 결과에 대해서 김민재 원장님하고 같이 한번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의학과 전문의 김민재입니다. 오늘은 지난 2달여간 시행한 조직검사 결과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MRI 융합 표적 전립선 조직검사를 시행한 지 2달 정도 됐죠. 그동안 결과가 좀 어땠었죠, 원장님?
지난 2달 동안 약 100명 정도 환자분들이 MRI를 찍으시고 이 중 40명 조금 넘는 환자분들께 검사를 시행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전립선암이 발견된 비율은 약 70% 정도였습니다. 2018년 NEJM 논문을 참고를 했을 시 PSA가 올랐을 때 무작위로 시행하는 체계적 조직검사 암 발견율이 26에서 48% 정도라고 했을 때 기존의 조직검사 방식보다 진단율이 확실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런 표적 조직 검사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전에 보면 하신 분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통계를 내보면 한 뭐 20에서 30% 정도 사실 결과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한 70% 정도 나오면 굉장히 높게 나온 거죠. 또 제가 다른 데 보더라도 보면 좀 높아서 보통 뭐 50% 뭐 이 정도라고 제가 예전에 뭐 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저희가 굉장히 높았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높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원장님?
크게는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임상적으로 그리고 영상의학적으로 조직검사가 꼭 필요한 경우에만 선별적으로 조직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PSA가 상승되어서 내원하시는 분들 중 일정 범위를 넘으시는 분들에 한해서 임상적으로 필요할 시 MRI를 촬영을 하게 되고, 또 그 MRI상 PI-RADS 3점 이상의 병변이 있는 분들께 조직검사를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의 기준이었으면은 사실 그 MRI 찍으셨을 분들은 전부 다 조직 검사를 하셨을 분이긴 하시죠.
네.
그러면 뭐 전체 중에 조직 검사를 뭐 안 해도 된 케이스가 한 절반 이상이니까 사실 그쵸. 내가 무조건 조직 검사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좀 피할 수 있으면 그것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다라고 또 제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PI-RADS 1점에서 2점은 일반적으로 조직검사를 했을 때 암이 나올 확률이 5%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임상적으로 꼭 의심되지 않는 경우에는 무분별한 조직검사를 하지 않고 저희는 추적관찰 우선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간혹 저희가 PSA와 전립선 용적을 나눠서 산출해낸 PSA 밀도라는 수치가 있습니다. 이 수치가 일정 수준 이상이 되거나 임상적으로 의심이 될 시에는 PI-RADS 1, 2점에서도 조직검사가 필요할 때가 물론 있고, 이런 부분은 환자와 상의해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둘째로 PI-RADS 3점 이상의 병변이 있을 시에는 이들을 정확하게 조직검사하기 위해서 MRI 융합 표적 조직검사를 시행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전립선 암병변의 경우에는 초음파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전립선 앞쪽에 위치한 암병변은 초음파에서도 일반 비대증 조직과는 거의 구별이 잘 안 되고 조직검사 할 때도 위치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전립선 뒤쪽만 검사하는 분들이 앞쪽에 있는 암을 종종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MRI 융합 조직검사가 특히 유용합니다. UL에서 사용하는 조직검사 시스템의 경우에는 초음파와 MRI의 경계를 그려준 후 이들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융합해서 전립선 모양을 3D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초음파에서 보이는 부위가 MRI에서 어느 부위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고 조직검사 시행 시에도 바늘이 타겟 부위를 정확하게 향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진짜 정말 초음파에서 융합된 영상 고기에 바늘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놓칠 수가 없게끔 조직 검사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전공의 생활 시작하고 비뇨기과 의사 생활 시작했을 때 그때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지고 여기 있네? <laughs> 이렇게 바늘로 찔러서 조직 검사 했던 적도 있었는데, 참 그런 거 생각하면 요새 너무나도 많이 좋은 장비들이 나오고 해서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병변 위치에 따라서도 경직장과 경회음 접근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방 전이대 병변은 경회음으로, 그리고 후방 병변은 경직장으로 접근하여 초음파 MRI 융합하에 바늘 경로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교정을 합니다. 두 방식을 상황에 맞게 조합을 해서 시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에서 잘 보이지 않는 전방 병변까지 블라인드 존을 최소화하고 표적을 훨씬 정확하고 안정적으로 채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현재까지 중대한 합병증은 발생을 하지 않았고 경미한 혈뇨와 회음부 불편감 정도는 대개 시간이 지나면 다들 호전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요새 예전과 같은 방식의 조직검사는 거의 하지는 않고요. 요새는 이제 융합 표적 조직검사 위주로 하고 있는데, 이런 융합 표적 조직검사가 기존에 그런 사용하던 방식과 좀 어떤 부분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기존에 가장 많이 쓰던 방법은 rigid 융합 방법, 한글로 강성 융합 조직 검사라고 합니다. 강성 융합 조직 검사는 MRI 영상과 초음파 영상을 고정된 형태로 단순히 겹치는 방식인데요. 강성 융합 방식의 단점은 고정된 영상으로 융합을 하지만 실제로는 전립선이 고정된 형태의 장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초음파를 통해 전립선을 만약 누르게 되면 병변 위치가 변형이 되기가 쉽습니다.
예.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초음파와 MRI는 기본적으로 영상을 획득을 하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초음파 조직 검사 시 MRI에서 보이는 영상 그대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따라서 굉장히 이 부분에 숙련된 의사가 아니면 융합을 하더라도 mistargeting이라고 아예 다른 곳을 찌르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저희 UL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Coelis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elastic 융합 검사, 연성 융합 검사라고 해서 MRI와 초음파의 경계를 그린 다음 이들을 동일한 3D 모양으로 변형을 시켜주기 때문에 설령 환자가 움직이거나 전립선이 눌려서 위치가 뒤틀리더라도 그런 부분을 모두 소프트웨어적으로 위치를 보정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조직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과거에는 전립선 MRI를 찍으면 사실 MRI에서 조금 애매모호한 게 있다, 또는 그 병변이 그 전립선을 좀 얼마나 벗어난 것 같다, 이런 거 위주로 사실 MRI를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MRI가 점점 점점 특히 이제 3.0 테슬라 위주로 바뀌게 되면서 굉장히 이제 그 내부 조직도 자세히 좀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뭔가 있어 없어 정도만 확인했다라고 하면 그 뭔가 있을 때 걔네들도 이제 그레이드를 나눠가지고 조직 검사를 하세요, 지켜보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우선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PI-RADS는 전립선 MRI에서 의심되는 병변이 있을 시 이를 1점에서 5점 사이의 점수로 점수화를 시킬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유웰은 2019년 개정된 가장 최신의 PI-RADS 버전 2.1에 나온 가이드라인대로 MRI를 세팅을 맞춰놓은 상태로 PI-RADS 버전 2.1로 판독 중입니다. PI-RADS는 점수가 올라갈수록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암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게 세팅을 해둔 시스템이고요. 병변별로 각각 점수를 매긴 다음 가장 높은 점수를 환자의 최종 스코어로 보고를 합니다. 보통 1, 2점은 한 구간으로 묶어서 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은 구간으로 설명을 드리고, 체계적 조직 검사를 했을 시 암이 나올 확률이 5% 조금 안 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3점은 애매한 위험 구간으로 일반적으로 조직 검사를 했을 시 암이 나올 확률을 20%가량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저희가 3점부터 표적 조직 검사를 권유를 드리는 게 20%가 사실 거꾸로 생각하면 암이 아닐 가능성이 80%는 되는 거지만, 또 한편으로는 5명 중에 1명이 암이라면 이걸 방치해두기에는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조직검사를 권유를 드리고요. 가이드라인에서도 표적 조직검사를 추천드리는 기준을 PI-RADS 3점부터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20%라고 하면 굉장히 높은 확률이죠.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도 암이 나올 확률이 20%보다 훨씬 낮거든요. 뭐 그런 거 감안하면 사실 20%라고 하는 거고, 또 암이라고 하는 그런 치명적인 질환인 걸 생각을 하면 굉장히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 불안하시겠지만 그래도 확인하시고 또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어서 4점부터는 대략 반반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PI-RADS 5점은 확률적으로는 80에서 90% 정도로 보고가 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대부분이 전립선 암이 나오긴 합니다. 물론 드물게 염증이 암을 모방하는 경우에 PI-RADS 상으로는 5점이지만 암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저희가 이런 조직검사 시스템을 갖춘 지 한 이제 2달 조금 넘었거든요. 아직까지 사실 이러한 시스템이 그런 전립선 암을 진단을 하기 위한 표준으로는 사실 되어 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다, 이제 권장으로 사실 되어 있긴 합니다. 뭐 이제는 거의 많은 병원에서 저희 병원 같은 시스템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사실 저희 병원 같은 시스템 이외의 그 이전 시스템을 하는 병원들도 있기는 한데, 지금 이런 부분이 아직은 그렇게 홍보도 좀 분명히 덜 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몰라서 못 오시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런 영상 찍는 것도 지금 저희가 하는 이런 시스템이 지금 가장 앞선 이제 그런 시스템이고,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알아서 좀 더 좋은 치료를 잘 받았으면 하고 사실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초기긴 하지만 굉장히 제가 봤을 때도 데이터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조직검사 시행했을 시 일단 암이 나오는 확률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70%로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고요. PI-RADS 점수별로 말씀을 또 드리자면은 우선 PI-RADS 3점의 경우에는 20%, 4점의 경우에는 60%, 그리고 5점의 경우는 93% 정도로 문헌에서 보고되는 수치와 거의 일치하게 정확하게 암이 나오고 있어서 판독과 조직검사가 국제적인 표준에 잘 부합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표준 프로토콜에는 이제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제 생각에는 조만간 아마 이제 표준 프로토콜로 아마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장님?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검사 효율과 안전성이 좀 더 입증이 되면은 점차 많은 병원에서 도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표준 진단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의학과 김민재 원장님과 MRI 융합 표적 전립선 조직검사 어떤 결과 임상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결과적으로 높은 진단 정확도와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앞으로도 데이터를 축적을 하면서 환자분들께 좀 더 정확한 진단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부분도 있고 하니까요. 저희랑 상담하시면서 그런 어려운 부분들을 잘 해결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